우리의 선배들과 청년들이 얼마나 많은 피를 흘리며 국내적으로 고생했습니까? 그 결과로 칠십칠 년 전에 해방이 되었어요. 붉은 세력이 다시 한번 남한으로 내려와서 남한을 붉게 물드는 순간 낙동강 전선에서 다부동 전투에서 젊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죽어서 그 피가 강수를 이루었습니다. 그 이후에 우리나라는 육십사 분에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가 됐지만 새벽종이 울리는 소리 듣고 젊은이들이 궤지와 호미를 들고 들판을 나가서 열심히 일해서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올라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우리 자유 대한민국, 이 자유 대한민국 한동안에는 경제가 혼탁한 시대에 육십, 칠십 년도에 성의 바람이 불어 교회마다 교회마다 부흥이 되어질 때 이 나라가 성큼성큼 선진국으로 가는 계기가 됐습니다. 여러분 아시지요? 천구백 년도에는 정부에서 발표한 기독교인이 천이백만이 되어졌는데 점점 작아져 천만 팔백만 내려온 동안에 여러분 경제가 혼탁해지고 이 나라가 어디로 가는지 물론 세력에 내려오는 이것을 막을 수 없어요. 가깝고 먼 거리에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 부나 이 광화문에서 눈물로 땀으로 부르짖던 여러분의 애절한 소리는 이 민족을 하나님이 지켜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. 믿습니다. 지금도 훗날에 우리의 자손들이 이 나라가 잘못되어져 어두운 나라가 될 때에 아버지 어머니 그때 뭐했습니까? 원망 듣지 않기 위하여 우리는 식사 부러지죠. 훗날 훗날에 우리의 후손들이 아버지 어머니 광화문에서 외쳤던 소리가 뭉쳤던 그 뭉침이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되었다고 멋지게 여러분을 자랑할 수 있는 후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아멘. 하나님 아버지는 이 시간에 여러분을 향하여 눈을 감고 계십니다.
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의 마음에 임마누엘로 역사하십니다. 성령 하나님은 여러분 갈 길을 언제까지든지 동행하시고 승리의 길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. 오늘의 이 아름다운 자리가, 함께 묶는 이 자리가 훗날 훗날 여러분의 후손들에게 멋진 자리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할렐루야!
큰 박수로 영광을 돌립니다. 목사님 감사합니다. 함성! 함성! 여러분들의 그 분노와 답답한 가슴 소리를 질러서 다 토해놓으시고 이 토해놓은 것을 문재인이 다 처먹게 만들어요. 대한민국을 다 이렇게 토해놓고 더럽게 만들어놓고 윤석열한테 뒤집어 씌우고 있는 문재인을 구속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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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오늘.